치환을 할 건데 반복된단 말이야. 아, 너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이런 말 좋지만 여러 번 들으면 짜증나죠? 여기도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자, 반복됩니다. 오! 오! 똑같잖아. 너 반복되는 거야. 뭐 어쩌라는 거야. 이렇게 반복되니까 치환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t라고 치환할 거거든요. T. T. 근데 개념은 좀 어려워요. 이해되시는 분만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서 내가 여기서 너무 반복되니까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사를 t라고 하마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어, 승찬아, 잠깐 스탑하시고 좀 들어주세요. 지나간 건 지나가게 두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내가 얘를 t라고 하면은 이 식은 좀 간단해집니다. 한 손에 잡히죠? 어떻게 되냐면 에프엑스는 a t의 제곱 더하기 삼 에이 t 더하기 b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뭘 구하냐면 최소값이 삼십칠이래요. 오, 네가 최소값이 삼십칠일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이 먹었더니 오십칠을 쌌대요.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정확하게 여기다 집어넣으셔야 돼요. x자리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어, 잘못하면 이게 x인데 이거랑 같지 않거든? 이건 t잖아. 이건 x고. 그지? 그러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야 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그래서 약간 조심스럽긴 하네요. 그래서 얘를 미리 구해보면은 에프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사. 여기는 마사 없어지죠? 그럼 누구만 남아? 사. 근데 그걸 제곱해야 돼. 십육 에이야. 자, 그래서 미리 한번 적어놓을게요. 에프아이는 혹시라도 여기다 넣게 될까봐 십육 에이였고요. 아까 여기 사 나왔었나요?
네.
네, 사 곱하기 삼 에이 하면은 십이 에이 그리고 더하기 b.
이,
근데 그게 얼마라고 고백했어?
오십칠,
오십칠이래. 그래서 또 하나의 식을 얻어낸 거예요. 아하, 이십팔 에이에다 b를 더하면 오십칠이 나오는구나. 이거는 otherwise 한편 되겠습니다. 한편. 이렇게 일단 구해놨습니다. 안 그래도 미지수가 몇 개죠? 어, A, B 두 개입니다. A와 B 미지수가 두 개였는데 그 중에 하나의 식을 얻어냈으니까 절반은 해결한 거죠. 이제 나머지 하나만 구하면 되는데 그 하나의 식은 바로 이게 힌트가 될 거예요. 최소값이 삼십칠이다. 이게 어떤 하나의 힌트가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얘가 최소값이 삼십칠이니까 얘를 A로 묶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얘네 둘을요? 얘네 둘을 A로 묶어봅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A로 묶어주고요. t제곱 더하기
이십,
삼 티에다가 애들은 나가 있어 했는데 이게 t가 x 역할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삼의 절반 이분의 삼을 제곱하니까 사분의 구 마이너스 사분의 구 되고요.
이분의 삼, 사분의
그럼 그때는 a에다가 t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구 에이 더하기 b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들아, 최소값이니까 얘가 삼십칠이다, 얘가 삼십칠이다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왜냐하면요, 어, 지금 여기에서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은 t축과 에프엑스축이거든요. t축과 에프엑스, 얘가 원래는 x고 얘가 원래 y죠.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면은 얘가 x고 얘가 y였단 말이야. 이렇게. 근데 지금은 t하고 에프엑스가 그걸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t축이고 얘가 에프엑스축이라는 거예요. 에프엑스. 자, 그러면 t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수 있다면, t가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네가 정말 진짜 될 수 있다면 얘가 터지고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t는 사실 제한받습니다. 왜냐면 이거기 때문에 그래요. t는 모든 t가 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가 이때까지 그냥 최소값, 최대값이 되는 거는 여기 있는 x값이 모든 수가 가능하고 어? 얘 터지게 하는 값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걔 터져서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건데, 지금은 우리가 이 t를 전 시대적으로 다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제한받아요. t가 누구냐 하면 얘거든요. 근데 생각해봐. 얘는 있지. 맨 앞에가 양수다 보니까 최소값을 가져요. 그러니까 x는 모든 수가 들어갈 수 있지만 모든 x의 값에 따라 모든 x의 값에 따라 t가 다 나오지 않아요. 그 말은 맨 위에부터 맨 아래까지 다 맛볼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면 이차 함수는 반점이 있는 함수예요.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t는 언제나 뭐 이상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조금 어려운 내용인데 얘를 한번 나름대로 꼭지점 구해볼게요. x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뭐죠?
오, 삼.
삼입니다. 얘가 꼭지점이 마일 콤마 삼이에요. 자, 그래서 그려보면은 얘가 무슨 축일까요? 근데 얘는 x축이고요.
X축.
이건요.
T.
그렇죠. t의 범위가 나올 텐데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에요. 그러니까 아하, 여기에 꼭지점을 두고 있으면서 y절편은 사를 터치 터치 베이비 하는 녀석인데, 그러면 모든 x 봐. 내가 전반적으로 저 옛날부터 지금까지 살아오고 또 앞으로 계속 살아갈 거야. 근데 언제 t는 항상 범위가 삼 이상이라는 거거든요. t의 범위를 보세요. 이렇게 돼요. 삼 이상만 나와요. t가. t는 삼 이상만 나온다고요. 따라서 내가 이렇게 썼지만 t가 모든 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아, t는 제일 작은 값이 삼이구나. 그래서 t에다 집어넣을 때는 삼 이상만 집어넣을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얘한테 정보를 주셔야 돼요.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축이에요. 축이고 이 꼭지점의 위치는 위에 있을지 아래에 있을지 전혀 모릅니다. 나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여튼간 그림은 지금 A가 양수다 음수다 이런 말이 있나요? 지금 몇 번이더라?
아버지.
사백구십칠 번인가요?
네.
네. 자, 그래서 이게 뭐 양수다 음수란 말은 없지만은 어, 최소값이 지금 삼십칠이기 때문에 A가 양수로 어, 생각이 들어요. 안 그러면 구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약간 문제가 가로치고 A가 양수다라고 하면 더 훨씬 아이들이 편할 텐데 지금 A가 양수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러면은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콤마에서 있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밑에 있든 위에 있든 상관은 전혀 없습니다. 밑에 있든 위에 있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밑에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올렸어요. 그러면 얘가 지금 취할 수 있는 값은 얘가 최소값이 아니라, 왜냐면 t는 사실상 이분의 삼이 될 수가 없거든요. t는 삼 이상만 현실적으로 존재해요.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 삼 이상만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t의 범위니까 t가 삼 이상만 존재하다 보니까 사실 최소값은 뭐냐면은 삼을 집어넣은 값, 이게 최소값이에요. 네? 네. 그래서 실제 그래프는 요것만 그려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t 대신에 삼을 여기다 집어넣으셔야 되는 거죠. 이게 터지는 게 아니라 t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t가 삼을 집어넣었을 때 값이 최소값이 되는 거라서 t는 삼 이상만 원래 나오게 돼, 현실적으로 나오게 되니까 이상적으로는 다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사실상 삼 이상만 나와요. 그래서 삼만 넣어주시면은 삼을 넣으면은 그때의 값이 삼을 넣어주면 삼하고 이분의 삼이니까 얘가 이분의 육이라서 이분의 구를 제곱하면 어, 사분의 팔십일 에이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구 에이 더하기 b가 되는데 얘가 삼십칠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사분의 칠십이니까 십팔 에이가 되고요. 십팔 에이 더하기 b가 삼십칠이 되는 거라서 아까 나왔던 식 있어요. 얘하고 얘를 그냥 연립해서 풀면은 값이 나옵니다. 빼면요. 이십팔에서 십팔 빼니까 십 에이는 이십이 돼요.
이십.
그래서 A는 이가 나오고요.
이.
얘 삼십육이거든. B는 일.
일.
따라서 A는 이다, B는 일이다가 나오면 우리가 뭐 물어봤더라?
F 일. F 이.
에프 일이요? 네. 그래서 이하고 일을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하고 일. 그래서 이하고 일을 일단 구했으니까 음, 이거는 그냥 아 이렇게 푸는 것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서 이하고 일을 A가 이고요. B가 일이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에프 일이야. 그럼 이제 에프 일도 여기다 넣어줘야 되는 거죠. 일을. 왜냐면 X자리에 일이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다 일 넣어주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에프 일은 어, 일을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사니까 칠이죠? 칠을 제곱하니까 사십구죠? 사십구를 두 배 하니까 구십팔이고요. 더하기 아까 칠이었어. 육 곱하니까 사십이에다가 일을 더해. 근데 얘가 지금 딱 백사십이거든? 정답은 백사십일이 되겠습니다. 음, 이게 지금은 이게 좀 되게 복잡한데 고등학교는 이게 일반적이에요. 이렇게 늘 풀어요, 모든 문제를 고등학교는. 그러니까 지금 맛봤다고 생각하면 돼. 아, 고등학교 이차함수는 이런 거구나.